무선 충전 마우스패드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 플라이토 고속 무선 충전 사무용 전문가용 마우스패드는 사무실과 가정, 그리고 게이밍 환경까지 완벽하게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와 컴팩트한 H15M 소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고속 충전 기능으로 스마트 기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이벤트 전용 케이블 증정과 무료 배송 혜택으로 가성비까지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마우스패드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춰 무선 충전장 패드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플라이토 마우스패드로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